꽃길만 걷자. 꽃길만 걸으십시오. 꽃길만 걷자.
야, 야 요즘 금값 다
언젠가는 야, 야 이거 오늘 팔아서 술 먹자 우리. 야, 야 이거 맡겨라 빨리.
빨개졌는데.
나 이제 집에 갈라.
미안한데 니 마감 주세요. 주세요. 집에 못 가세요.
야 이거랑 이거랑 팔자.
주세요. 들어갈 집이 어디? 결혼 축하해.
야 축하한데.
야, 니다 먹으면
근데 아저씨 아저씨 두 개 드립니다 형님.
어?
형님 근데 결혼 좀 잘하시는 것 같은데 형님.
아 그래요?
이런 이런 거 처음 처음 봤어. 네, 수미야 미안한데 그 PC방 얘기 저거 조금 선 넘었다.
우리 알토비트 많이 했다 이거.
니 왜 안 보냐? 다 봤다고?
수미야 축하 한마디 할게.
어.
꽃길만 걷자. 형님 꽃길만 걸으시지. 정성?
아 여기 1층 뭐 먹을 거 없나?
한 개는 서비스예요. 아 고맙습니다.
야 이제 그만 주라 너무 많다.
꽃길만 걸으십시오. 수미야 꽃길만 걸어라.
꽃길만 걸어라.
걸어라.
근데 아 근데 나 솔직히 결혼식에는 진짜 울 것 같다. 야, 내가 안 울었거든.
니 울 때 내가 엉덩이 쳐줄게.
야, 도련이 아버님, 얘, 도련이 얘 군대 갈 때 군대 따라갔을 때 일어나! 그래서 무슨 행복해가지고 누가 엉덩이를 발로 쳐.
근데 내 그때 되게 기분 나빴던 게 뭔 줄 아나? 뭐? 동보는 여자친구라도 있는데 이러면서 울었다 이 새끼.
네, 꽃길만 걸으십시오. 수미야 그렇게 성격 좋고 이렇게 활발한 친구.
밑에 거 먹어야겠다.
아, 저 찍고 있는 거야? 아 오늘 유튜브 진출했다. 꽃길만 걸으십시오.
꽃길만.
꽃길만 걸으십시오.
야 근데 형님 말투 들으면 확실히 서울 말투인데 니는 약간 섞인 거 같아.
그냥 사투리지.
맞지? 약간 호소인 것 같다 서울 말투.
꽃길만 걸으십시오.
이게 뭔데? 나도 좀 보고 싶어. 자기 우산 없어.
민규애가
민규 바로
어디가? 오빠 시청자 당첨됐대.
아.
꽃길만
걷자! 어, 거기서 내가 혼업 수고하면 내가 다 수고한다 내가 거기서.
아니 쟤 바보 자켓 입고 왔는데 어느 뜨거워 무서운데.
환기 폴로티 다 죽은 거다. 네, 입에 넣으면 다 금방이다.
야 민규 온다 이가.
어, 아, 민규야 이거. 민규야. 형님 너무 너무
야, 니 나갈 때 다 줍고 가라.
난 위에 있으면
어, 민규야 이거. 민규야, 한잔 할래, 한잔. 아, 아이가.
근데 미안한데 나 진짜 할 얘기 많은데 해도 되나?
한 장씩 다 치고 들어가니까.
안 해도 될 것 같다.
아침에 메이크업을 하려고 하는데 코가 너무 간질간질한 거야.
아,
아 근데 진짜
와 처음 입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뭘 조금이라도 어지럽히면 되게 싫어해요. 그리고 결벽증이 있나 싶을 정도예요.
아, 결벽증.
스킨케어 다 하려고 했는데 얼굴이 자꾸 시커멓게 묻는 거야.
아 근데
오빠 인정하죠. 아니 미안한데 청첩장 모임이라.
아니 살던 집이 있어요. 아니, 먼지가 너무 심해서 자기는 못 견디겠대요. 내가
러브샷. 안주는 뽀뽀.
제 죄송한데 제 생활비 보고 있어가지고
진짜. 야, 니 뽀뽀 다시 한번 해봐.
뽀뽀.
어, 앞니 몇 개 빠진
어, 수미야, 꽃길만 걷자.
아 예.
꽃길을 위하여. 한잔 해라.
할 때 시대 바꾸다 오늘은 그
그 무거운 것도 자는 거야? 얘기했는데 엄마가 방 비워놨대. 아 내가 늦게 들어갈 거니까 자라 그랬어.
근데 오빠 입장에서 할때 그러니까 니 만약에 오빠 집에 새벽에 서울에 간다. 근데 내가 아 지금 남편이 진짜
아, 사장님. 어, 아, 민규야.
그러니까 질러도 그래.
진로.
그냥 민규 냄새 나기 시작하면 어 민규 이거.
쳐다본데
근처에서 민규 냄새 나면
아, 섭섭해.
민규야 몇 시까지 하는데?
새벽 3시요.
아이고야. 머리가 더 빠지겠다.
이, 이게
오, 잘 어울려. 아 영어 중에 하루 한 10년이 어울려.
형님!
니그 미국 가기 전에
형님, 앉아 하시죠.
아이.
내가 무조건 가라.
아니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어우.
눈 많이 커져 있더라.
꽃길만 걷자!
야 형님 팔 내 허벅지만 하겠네.
댄싱 좀 많이 하시는
얘 헬스 한 10년 10년 했잖아.
근데 나 지금 살이 많이 빠졌다.
한잔 하시지, 형님.
내가 이길 것 같아.
아니 왜 안?
근데 얘들아 놀래지 마 미리 한이가 부케 받을 거야.
아 그날 비혼식 하는 거 알지?
진짜 웃기게 이혼식 한거 아니야?
친구 아니 근데 생각보다 정자가 그렇게 활발하지 않을
야 우리 나이 되잖아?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니?
맞지? 불임 검사해야지.
먼저
어, 형님 검사했어요.
괜찮아.
야, 니 애 죽는다 이거.
작년에 니 묶었나?
오 진짜 얘가 얘 욕심 있나 보다.
묶었나?
오빠.
형이 이제
오빠!
아니 그 아니 저거 저
오빠 한잔해요!
야 어쩐지 애가 지집해갖고 좀.
오빠! 오빠.
야, 이제 씨가 없다 이거. 죄송한데 그래도 오빠 하지 마세요. 형님 티가.
언니야, 수미야, 꽃길만 걸어.
야.
부장님, 부장님.
강수미 꽃길만.
아니 나갈 힘이 없다.
이거 해 빨리.
외로워.
아 형이 나와요 빨리 형님.
아 있어라. 어이 광양사 어이 스마트 왕 광양사. 야, 일단 잘못된 만남이다. 스트레스 다 풀고 있어.
하나, 전행자, 어이.
한 달 전.
이,
까스 까스. 꺼라 꺼라. 꺼라 이미 떠났다 그 여자.
야마 조신하게 잘 부르네 시집 갈 때.
그 여.
인기 많겠는데?
없어요.
없어요.
언제부터요? 아니 없어요. 없어요. 없다고요.
자 주인공 노래하고요.
없다니까. 야, 니 콘치는 한
그 오빠 오, 오빠
오하니.
제발 그쪽을 지금부터 가지 말자.
오빠한테 하고 싶은 노래.
술도 먹고 얘기 좀 하고.
야 그런 거 없다.
그래 그래.
잘 잘못된 만남하고.
잘못됐다.
야, 진짜 잘못된 만나면 왜 그러는데?
잘못된 게 아니야.
어.
오빠한테
난 괜찮아.
잘못됐다 그래. 나와줘. 야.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아색하면 남기면서 그렇게 만나 시간이 굴리수록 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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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 사이야 난 느낀 거야 이거는 Hey come on 면한 우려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정해지지 않은 곳 예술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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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이 점점 풀린다 니도 따라 풀린다
이도현! 도요이! 이도현! 나는 솔로! 이도현!
네 결혼할 때보다 늦게 가노?
이제 가야지. 나 이혼 나간다.
이 좋아하는 스타일이 뭔데?
여성스러운 사람.
17기 옥순.
옥순 수미가 생 얼굴일 때
뭐,
아니면 바꿀게.
나, 나,
제가 약간 자기 주장이 세서 제 말을 좀 들어주세요.
또 외모가 제일 중요하지.
이번에 봐봐 생각해봐.
아니라고.
외모 많이 안
아니 오빠 나 내, 내가 예뻐서 좋아.
형이 예쁘다는 거 거짓말 아니야?
어? 터치한 거야 아닌 거야? 너 이 새끼 이거 방금
야, 예쁘다니까.
오빠 어디 가요? 얼굴?
좀 이상형으로 꼽는 연예인이 있었어요.
꼬부기상? 신정환?
오빠 아니야 오빠 아니 여기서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
말도 안 돼.
다들 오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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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셨죠?
아니야.
오린.
정답 박영아.
그치?
정답 이병헌.
나 한 번만 더 올게. 아니 그러니까 외모가 다가 아니다.
사이가 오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은데 흥이 있거든. 숨이 안 보이죠? 흉이.
흉?
흥. 너무 축하드려요.
아이 고맙습니다.
근데 어차피 수비 편이었는데 형님 보니까 어?
뭘 어차피야. 그만해라.
네.
형님 얘기할 건데.
불안하다.
아니 나 경상도 남자 특징이.
어디 봐라.
그러니까 잘 만났다 이 새끼야.
뭐?
네.
경상도 여자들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맞아.